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담동 엑스보이즈에서 브이로그 코너를 제작 편집하고 있는 유병권입니다. 오늘은 저희 채널을 안 보시는 분들도 보실까봐 제 인사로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김수미 선생님 목소리로 제가 활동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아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모르시면 모르는 대로 즐겨주시면 돼요. 오늘은 언박싱이에요. 편집 프로그램을 많이 이용하다 보니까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맥북이 2012년형이거든요. 구매한 제품은 맥북 2019년형 15인치고요. 가격이 200, 그래 아무튼 자막 넣어주세요 여기. 네, 근데 이제 램 메모리를 쓰다 보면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니까 제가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32GB로 제품이 왔어요. 그 키보드하고 저는 다른 모니터를 쓰려고 키보드하고 트랙패드, 전 마우스를 안 쓰거든요. 마우스는 트랙패드를 계속 쓰다 보면 마우스가 불편해요. 이해하시는 분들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맥북 프로 2019년형을 볼 거야. 이게 지금 성능 먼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15인치 라데온 프로 560X 32GB 메모리, 그리고 그 2.3GHz 그 뭐 octa core죠. 네, 그 제품이에요. octa는 보통 이제 아무튼 그래서 octa예요. 옥! 그리고 이 제품이 정가가 398만원. 야, 398만원이면 굉장히 거금이죠. 근데 중고나라에 어떤 분이 이거를 너무 저렴하게 올려놓은 거예요. 당일 12시에. 그래서 바로 연락을 해서 300만원에 중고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죠. 네, 거꾸로 됐죠? 이거예요. 네, 그래서 이 제품이 잘 들어있나 한번 볼게요. 중고라서 이렇게 보면은 약간 때가 있고 그런데 실사용을 안 하셨대요. 그럼 좋죠. 저야 절약된 돈이 있으니까. 그래도 98만원 정도 절약하면은, 응? 98만원 절약하면, 그래도 얼마 안 있으면 맛있는 밥 먹겠구나 이렇게 가잖아요. 그래서 케이스를 벗기면 이렇게 빈 깍대기가 네, 이렇게 돌고요. 그 다음 보면 이렇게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 네, 제가 예전에 쓰던 건 실버죠. 실버가 아닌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의 맥북의 자태를 드러내요. 근데 밑에서 이렇게 저처럼 드실 땐 조심하세요. 이게 엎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오픈은 했던 제품이라 그런지 이런데 보면은 이렇게 살짝살짝 이렇게 지문 자국이 남아있죠. 이것 좀 남아있고 98만원 할인받는 게 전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뭐 새 거 사면 당연히 좋죠. 근데 돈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열면 이게 이렇게 바이올린 같아. 이렇게 막 바이올린은 이렇게 현악기 중에서도 제가 좋아하는 악기예요. 네, 제품은 이따 보여드리고 안에 그래서 보시면 충전기 케이블이랑 이렇게 대충 설명서가 항상 들어있죠. 스티커랑. 네, 이것도 보시면 필름이 붙여져 있는 상태인데 안 붙여져 있네요. 사용 안 했다는 말은 좀 거짓말인 걸로. 막 이렇게 실사용의 흔적들이 있네요. 막 있어요. 막 그 지우개를 지우면 다 지워질 거예요. 98만원 할인 받았으니까 그 정도는 이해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예전처럼 그 긴 케이블을 안 주네요. 옛날에는 긴 케이블 줬거든요. 그 긴 케이블이 안 들어있네요. 참 점점 갈수록 가격이 착해지는 것 같은데 또 그렇지만도 않은 것 같아요. 액세서리 값도 있으니까. 이건 방금 뺐죠. 그래서 이게 충전 케이블이 이제 바뀌었죠. 양쪽이 C타입으로. 네, 이건 뭐 다들 아시니까 별로 뭐 안 중요한 것 같아요. Design by Apple in California라고 써 있어요. 네, 이것도 정말 열어보면 알겠지만 새로 구매할 땐 좀 그렇지만 이것도 열어보면 스티커는 그래도 다행히 들어있네요. 98만원 할인 받았는데 네, 기분 좋습니다. <laughs> 요걸 빼갔을까봐. 네, 붙일 데는 없는데 이걸 모아놓으면 어딘가 쓸 땐 있겠죠. 네, 뒷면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나사가 혹시 잘 박혀있나 확인하고.
네, 미사용 제품은 확실히 아니네요. 중고는 중고네요. 네, 꼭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중고 구매하실 때는 항상 유념해야 될 게, 아, 미사용 새 제품 팝니다 이러면 새 제품이겠죠. 당연히 새 제품이니까. 근데 거의 사용 안 했어요. 거의의 기준이 뭐냐 이거예요. 내가 보통 한 번 쓸 때 10년 쓰는 사람은 두 달 썼어도 거의 사용을 안 한 거예요. 근데 1년 한 달을 쓰는 제품을 거의 사용 안 했다 그러면 몇 시간 안 썼겠죠. 이거는 제가 2012년부터 7년을 제 걸 썼으니까 뭐 한 번 만지고 키고 한 이틀 쓴 건 거의 사용 안 한 걸로 이 대비가 되잖아요. 네, 아무튼 좀 마음의 상처네요. 여기 이렇게 이런 자국 있는 거는. 앞면은 당연히 열었을 때 사과 모양이 보이도록 이렇게 포장이 돼 있습니다. 그래. 뭐 성능만 멀쩡하면 됐죠. 할인을 거의 많이 받았는데. 제품 확인 정도는 이렇게 했었어요. 여기 시스템 정보 뭐 이런 거 보시면 다 나와 있어요. 프로세서 개수, 코어램 무슨 32기가 이런 게 써 있는데 다 맞겠죠. 네, 그리고 배터리를 봐야 돼요. 그래픽 카드도 당연히 맞고, 배터리, 메모리, 배터리를 찾아야 됩니다. 여러분, 배터리가 중요합니다. 배터리 회전수가 다 압니다. 배터리 회전수가 중요한 걸 완전히 안 쓰진 않았네요. 네. 유튜브에서 우리 걸 좀 봤나봐요. 3이네요. 네, 두 번째는 매직 트랙패드입니다. 아, 참 칼라가 이 스페이스 그레이가 있는데 그게 이제 실종됐대요. 그래서 저는 원래 기본 그걸로 기본 칼라로 샀어요. 이걸 뜯어야 되는데 칼 가져올게요. 라이트닝 케이블 이런 거 있죠? 이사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분명히 있으니까 이런 걸로 이렇게 구퉁이를 부벼주세요. 이렇게 살살 부비면 찢어져요. 아, 됐어요. 뜯기는 소리 들으셨죠? 네. 패키지를 벗겨볼게요.
이렇게 벗기면 뒤에 가격이 써 있어요. 14만 9천원입니다. 네, 이 트랙패드 요 조그만 게 14만 9천원이에요. 그럼 314만 9천원이죠. 네, 일을 열심히 하라는 그런 얘기예요. 네, 블루투스 4.0 지원하고 이제 당연히 맥에다 쓰는 거죠. 그래 이렇게 들어있네요. 저도 트랙패드는 처음 사봐요. 따로 사서 쓴 적은 없거든요. 요걸 땡기면 아마 얘가 올라올 거예요. 이렇게 빠졌어요. 빼면 뒤에 이제 이 라이트닝 케이블 당연히 들어있고요. 충전 케이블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전히 정말 인생에서 왜 들어있는지 모르겠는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읽어보실 분들은 읽어보세요. 저는 이거를 읽지 않습니다. 네, 제품이 이렇게 포장돼 있죠. 뒷면을 2019년 어거스트에 제조를 해서 물 건너서 이리 왔네요. 디자인 애플 그리고 캘리포니아 제품은 중국에서 만들었어요. 네. 아, 다행히 본드 냄새는 안 나요. 열어보시면 이렇게 제품이 있습니다. 뒤에가 이렇게 매끈매끈해요. 이쪽을 트랙패드로 쓰시고 뒷면 보시면 여기에 이제 충전 끼는 거랑 전원인 것 같죠. 그리고 이쪽에는 알 수 없는 네모난 부분이 있어요. 이유가 있겠죠. 이렇게 만든 이게 그러니까 14만 9천원인 거죠. 네, 이게 지금 이 14만 9천원인 거예요. 요게 요렇게 이게 네, 이걸 이렇게 탁 떨어뜨리면 아! 놀래겠죠. 당연히 사과 모양 들어있고요. 사과 스티커는 아, 없네요. 안 주네요. 트랙패드에는 사과 스티커가 없습니다. 여러분. 14만 9천원이면 스티커는 하나 좀 넣어줄만 한데 아무튼 없어요. 다음 제품은 키보드예요. 매직키보드 많이들 쓰시죠? 건전지 넣어서. 근데 요만한 게 있고 요만한 게 있잖아요. 저는 이만한 걸로 했어요. 숫자 코드가 있는 이거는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입니다. 네, 당연히 포장은 이렇게 똑같이 돼 있고요. 가격은 16만 9천원. 아우! 가위가 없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뜯을게요. 아, 네, 그냥 네, 벗겼어요. 벗기면 옆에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대로 쑥 당기세요. 그러면 비닐 포장이 예전엔 이렇게 안 돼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게 올리면 나오겠죠. 아, 네, 이 맛에 열어요. 오, 케이블이 이건 검은색이 들어있네요. 네. 아, 무선이 아니구나. 아, 네, 매직 키보드는 무선이 아닙니다, 여러분. 숫자판이 있는 이 키보드는. 아이고, 보시면 키보드 제품도 똑같이 알 수 없는 이 뒷면, 알 수 없는 이 부분이 이렇게 있어요. 정말 왜 있는지 알 수는 없으나 아무튼 있어요. 이게 설명서에도 이게 무슨 부분인지는 안 나와 있어요. 디자인이겠죠? 어떤 철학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것도 뒤에는 트랙패드보다 가격이 비싼데 트랙패드보다 뒤가 구려요. 유념하시고, 이 부분은 이제 미끄럼 방지 패드인데 우리가 일상에서 다이소나 이런 데에서 보는 것보다 사이즈는 좀 작아요. 근데 비슷해요. 네, 그 전원 버튼 당연히 여기 있고요. 16만 9천원, 14만 9천원, 그리고 조금 뭐가 묻어있는 맥북 2019년형, 다 토탈해서 한, 그래요. 네, 그래요. 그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니까 아마 이번 달, 다음 달, 뭐 다다음 달 1월 1일까지 전까지는 얻어먹는 거 빼고는 이제 밥을 먹고 사는 삶은 끝났다. 뭘 먹어야 하나? 뭐 라면이라든지. 타격이 커요. 저 월세 살거든요. 아무튼 제품 사시려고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총평이에요. 컴퓨터랑 키보드 비교하면 같은 스페이스 그레이인데 컬러가 좀 달라요. 그러니까 같은 스페이스 그레이는 아니에요. Space deep gray랑 약간 옅은 그레이예요. 16만 9천원입니다. 네, 아주 쓰기 좋아요. 꼭 쓰세요. 별로 그렇게 16만원짜리처럼 안 보입니다. 로지텍 사세요.